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어우, 입술 진짜 말라있어요 지금. 오늘은 좀 특별하게 서울을 가는 날이어서 겟레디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당연히 신상을 쓸 건데 여러분 이 패키징 벌써 많이 보셨죠? 힌스 팝업 피드 보시면은 무조건 보셨어요. 이 제품인데 힌스의 이 신상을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요. 여쿨 느낌. 로지피크 뿌꾸인데 제가 이거를 떨어뜨려가지고 미스트 입구가 망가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야 돼요. 이것만큼 광을 예쁘게 주는 스타터가 없어서 얘를 잘 쓰고 있습니다. 가볍게 이 세럼 발라줄게요. 이거 진짜 많이 썼죠? 요즘 제가 완전 잘 쓰는 세럼. soothing 제형이라 쿨링 효과도 있어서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벌써 이제 조금만 얼굴 문질문질해도 열이 확 오르잖아요. 시코르 glow enhancing 선크림 아이시 블루. 화사하게 tone up해주고 싶을 때는 블루 컬러만한 게 없거든요. 찐 블루죠. 우리 눈물. 제형이 촉촉해서 엄청 뻑뻑하게 발리지 않고 되게 투명하게 tone up이 됩니다. 이 컬러로도 나와요. 글로우 핑크. 얘도 화사하니 컬러가 예뻐요. 뭔가 이거는 되게 매트하게 tone up되는 게 아니라 되게 glassy하게 촉촉하게 tone up이 됩니다. 좋네. 드디어 쿠션을 써보겠습니다. 저는 17호 포슬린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메쉬 타입인데 좀 노란 편이에요. 포슬린 치고. 커버력이 굉장히 좋고 처음에 되게 매끈하게 발리다가 피니시가 살짝 뽀송한 편이거든요. 컬러가 좀 노래서 그런지 엄청 화사한 느낌은 아니에요, 저한테. 아, 렌즈 껴야 되는데 까먹었다. 베이스 살짝 바르고 렌즈 끼고 다시 베이스 찹찹해야겠다. <laughs> 여러분, 저 오늘 어디 가냐면 미팅을 하러 갑니다. 사실 제가 대면 미팅을 많이 안 했어요, 그동안. 많이는 아니어도 꽤 다른 브랜드에서 요청해 주신 적도 있고 그런데 아직은 대면까지 해가지고 막 뭘 성사를 하는 그런 단계는 아닌 것 같고 그냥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를 먼저 열심히 한 다음에 진짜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나 진짜 내가 애정하는 제품군을 만나면은 대면 미팅을 해가지고 좀 더 브랜드와 좀 더 많이 소통을 하고 해보자였는데 이번에 조금 좋은 기회들이 있어가지고 대면 미팅을 조금씩 해보려고 합니다. 약간 설레요. <laughs> 근데 여러분 이거 쿠션 피부 표현 예쁘다요? 매끈해가지고 아 근데 좀 핑크기 나는 컬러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다 노랗더라고요. 제가 쿠션 테스트를 해봤는데 오늘 약간 외국인 재질 렌즈 낄 거예요. 빠람빰 빠람빰. 지금 저에게 살짝 화사함이 부족하다고 저는 느껴지기 때문에 밝은 컨실러, 삐아 컨실러로 안쪽을 살짝 밝혀주겠습니다. 저 약간 긴장돼요. 제가 말을 되게 생각하면서 하느라 좀 느리고 무슨 말을 할지 기대되네. <laughs> 어떻게 말을... 아이고야. 어떻게 무슨 말을 할까? 재밌을까?
호이 호이. 이게 훨씬 예쁘죠? 이렇게 좀 밝혀줘야 승에 찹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굉장히 평화로운 일들을 시작했거든요. 제가 일본 드라마 보는 것도 진짜 좋아해가지고 자주 보는데 저는 웨이브에서 많이 봐요. 일본 드라마는 웨이브가 많은 것 같아요. 왓챠는 안 하고 있고 웨이브, 웨이브. 나 좀 얼굴 좀 덜 동그래지지 않았어요? <laughs> 그죠. 살을 뺀 거를 티를 내고 싶어가지고. 파우더는 이걸로 해볼까요? 노베브의 이거를 볼디쉐라고 이 재윤님은 부르시더라고요. 볼디쉐가 새로운 컬러가 나왔습니다. 사실 제가 너무나도 원한 컬러였습니다. 얘가 약간 핑크기 도는 파우더거든요. 여기 이 컬러가 진짜 쉐딩 컬러 진짜 좋아요. 이따가 써볼게요. 핑크 컬러로 파우더 해주면 훨씬 더 화사해요. 약간 그게 생각나네. 루나의 파우더. 괜찮다. 얘는 클리오의 브로우의 4호 라이트 그레이. 보는 일드가 친구들끼리 밥 해먹는 그런 일드거든요. <laughs> 굉장히 추려서 얘기하면. 어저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핸드폰으로 틀었는데 재밌는 거예요. 은은하니. 간만에 좀 평화롭게 집중을 해가지고 너무 막 스트레스 받거나 과몰입해서 보지 않고 은은하게 보고 있는 일드인 것 같아요. 여러분은 사람한테 번호 잘 따는 타입이세요? 저는 번호까지는 잘 안 따거든요. 인스타나 뭐 카톡 아이디 이 정도는 따는데 번호는 안 따거든요. 번호를 제가 잘 지워요. 그리고 불필요한 사람들을 그 전화번호부에 넣는 걸 원치 않아가지고 무슨 일이 생겼다 했는데 내 전화번호부를 봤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러면 조금 어디다 전화할지 모를 수도 있고 제가 응급 전화로 우리 가족을 해놨지만 만약에 가족이 다 받지 않아. 어디다 전화를 해야 돼? 라고 할 때 선택지가 너무 많으면 그 전화를 나 대신 해줘야 하는 분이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laughs> 너무 멀리 갔나요? 저는 항상 이렇게 멀리 가는 사람입니다. 브로우카랑. 근데 제가 최근은 아니지만 한 달 전인가 벌써? 임창균 씨 솔로 콘서트가 한 달 전인가요? <laughs> 여러분은 당연히 모르겠죠? 솔로 콘서트 이튿날, 그 두 번째 날에 제가 올콘 뛰었거든요. <laughs> 옆에 앉으신 분이 굉장히 저랑 취향이 비슷한 거예요. 제가 뭐 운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옆에 앉으신 분들이 꽤 저한테 말을 많이 걸어주세요. 신기하게도. 섀도우는 이거 당연히 쓸 건데 오늘 약간 여쿨 느낌 하고 싶어서 헤더블루 컬러? 이런 보랏빛이 낭낭한 컬러인데 제가 이 컬러를 바로 눈두덩이에 갖다 대면 떠보이거든요. 에뛰드에서 이번에 싱글 섀도우 신상이 나왔어요. 이거 써줄게요. 찰칵 인증샷. 이걸 먼저 눈두덩이에 넓게. 이 에뛰드 싱글 섀도우 굉장히 오랜만에 쓰는 것 같아요. 여튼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분이랑 저랑 굉장히 취향이 비슷한 거를 저도 느꼈거든요. 그리고 막 보는 컨텐츠도 다 비슷하고 심지어 최강야구 보는 것도 비슷해가지고 아, 이 사람 나랑 잘 맞나? 찰나에 느껴진 나와 같은 취향. 그래서 아, 뭔가 더 얘기를 하고 싶다 했는데 그분은 이제 그날이 첫 콘이어가지고 그 전날은 안 오셔서 막 VCR도 엄청 열심히 당연히 보셔야 하니까 말도 많이 안 걸고 근데 중간중간에 너무 멋있을 때는 서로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laughs> 아, 미쳤어! 막 이러면서 마콘 때는 VCR을 안 보고 퇴근길을 볼까 해가지고 먼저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아쉬웠어요, 약간. 아, 뭔가 연락처를 물어볼 걸 그랬나? 뭔가 카톡이라도 물어볼 걸 그랬나? 인스타라도? 아, 근데 제가 인스타도 가르쳐드리기가 애매해요, 항상. 제 뷰티 계정을 알려드릴 수도 없고. 그래서 아, 번호를 땄어야 되나? 근데 저는 번호는 잘 못 따겠어요. 왜 그러죠? 남자건 여자건. 드디어 헤더블루 써볼게요. 아, 근데 이 컬러로 베이스 깔아주길 잘한 것 같아요. 약간 차분한 핑크 느낌이어서 이 위에 퍼플을 얹어줘야 좀 들뜹니다. 여쿨 컬러들을 굉장히 연하게 써야지 안 떠 보이거든요. 진하게 쓰면 너무 티나고 안 예쁘고 내 피부톤이랑 동동 뜨더라고요. 예쁜데 이 컬러? 뽀용해요. 뽀용뽀용. 이 컬러 진짜 살짝 쓸 거예요, 여러분. 저는 모든 관계에 좀 조심스러운 편이어가지고 이래서 인간관계도 좁거든요. 옛날에는 친구가 나 너무 없나? 나 너무 맨날 같은 사람 만나고 발이 너무 좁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는 아, 이게 나구나. 그리고 나는 이 관계 더 이상 늘리고 싶지 않다. 이 정도의 넓이를 갖고 있는 관계에 만족을 하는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발이 넓다고 그 관계를 다 지킬 수 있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나중에 섀도우가 너무 마음에 들잖아. 여기 되게 오묘한 블루와 이런 보라 펄이 있는 섀도우 있거든요. 진짜 살짝만 이런 식으로 진짜 살짝 톡톡 흩날리듯이. 아, 너무 많이 발라? 트임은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모브방 컬러. 여러분 저 그리고 이제 곧 염색하러 가요. 머리가 이제 색깔이 다 빠진 색이 많이 돌아가지고 보기 싫어서 드디어 염색을 합니다. 화려한 색으로 안 하고 톤 다운 시키는 정도? 무섭죠 지금? 얘 노베브의 신상 컬러레어 아이라이너 차콜 블랙. 저는 이 뒷구녕만 써주겠습니다. 이런 너무 진하지 않은 블랙이고 약간 먹색 같은 블랙인데요? 오, 어때요? 괜찮죠? 딱 이런 쿨톤 메이크업에 쓰기 좋은 그런 라이너 색인데요? 여기에 이 컬러로 라이너 살짝 풀어줄게요. 약간 보랏빛이 도는 그런 브라운 컬러예요. 날씨가 더워지니까 이런 핑크 컬러 땡기잖아요. 딱 애교살에 쓰라고 이 컬러가 있네요. 엄청 흰기가 많이 도는 느낌은 아니고 빔이 살짝 핑크빔으로 도는 그런 아이입니다. 난 조금 더 뽀용하길 원하는데 일단 해보자고. 그리고 이 마스카라 너무 기대했어요. 윈스코님이랑 에뛰드랑 같이 만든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04 가닥 볼륨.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휘어져 있어. 눈에 딱 잘 맞게. 아, 되게 깔끔스트네요. 역시 가닥 볼륨이라서 그런가? 헉, 진짜 가닥가닥 잘 터치를 해줬는데?
오, 엄청 뭉쳐진다기보다는 가닥가닥 터치를 잘해주네요. 이 끝으로 좀 뭉치면 잘 뭉쳐지긴 해요. 엄청 깔끔해요. 언더에 잘 발리는 거 중요한데 야, 이건 언더인데? 야래. 이거 완전 언더에 좋은데요? 언더에 너무 좋은데? 언더가 너무 예쁘게 발려요. 실제로 보면 차이가 더 느껴지는데 와, 이거 가닥가닥 터치하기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이쪽 속눈썹이 지금 속눈썹 펌이 많이 풀려서 터치가 어려운데도 제가 일자로 잘 뻗어주고 있어요. 쌍꺼풀이 좀 톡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살에 많이 묻는 아이들이 많은데 어플리케이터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고 살에 안 묻어요. 빗의 그 가닥가닥이 좀 긴 느낌이어가지고 빗길 때 딱 느낌이 오거든요. 진짜 딱 속눈썹만 터치해주는 느낌이어서 살에 안 묻는 게 너무 좋은데? 그래서 언더에 하기 더 좋은 것 같아요. 노베브 제품으로 코 쉐딩을 먼저 해줄 건데요. 이번에 이 브러쉬도 유물이에요. 그래서 저는 코 쉐딩 할 때는 이 컬러만 쓰거든요. 사선으로 살짝 커팅되어 있는 브러쉬라 코 쉐딩 할 때 너무 편해요. 어우, 이거 보세요. 너무 자연스럽고 컬러가 너무 좋다. 이렇게. 발색력이 이번에도 기가 막히기 때문에 좀 많이 털어주시고 쓰는 게 좋습니다. 코를 만들었습니다. 이 파우더로 이 옆을 살짝 정리해주면 더 자연스럽지롱. 이 두 가지를 섞어서 턱도 살짝 쓸어줍니다. 요즘에는 턱을 그렇게 진하게 하지 않으려고 아무래도 여름이고 너무 진해서 밖에서 티나는 게 보기 싫더라고요. 좀 차분하게 분위기 있게 하고 싶어서 비오브 믹스매치 치크 팔레트 모브가든 이 컬러 써주겠습니다. <laughs> 기분 좋아요. 오, 아 예쁘죠? Yes! 내가 찾던 분위기, 치크 분위기. 코에도 턱에도 오호 예쁘죠? AOU lip pencil 신상 컬러인데요. 바니라는 컬러입니다. 터키를 겨냥한 거겠죠? 아무래도 바니니까. 전 이렇게 거의 입술을 조작하는 조각, 조작이 아니라 조각. <laughs> 이거 구독자님이 궁금하시다고 하셨던 포렌코즈의 속타투거든요. 이거 오드 컬러인데 저 이거 잘 써요. 픽싱 틴트 중에 좋아하는 편. 지속력도 당연히 포렌코즈 거여서 좋고요. 이렇게 베이스로 깔아주기 너무 좋아요. 제형이 가벼워서. 픽싱되는 제형이지만 굉장히 바르기 편합니다. 카메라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난리네. 여기 위에 힌스의 신상 틴트 중에 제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했던 레어 컬러 위에 발라줄게요. 이거 패키징 너무 또 귀엽지 않나. 이렇게 퍼렇게 나왔는데 너무 예쁘죠? 제가 딱 좋아하는 차분한 핑크 베이지 느낌? 이거 이 틴트 좋은 거 아시죠? 이 광이 너무 예뻐.
여러분, 머리는 피기만 했고요. 사실 오늘 반묶음을 할까 했는데 반묶음 안 하겠어요. 이게 버스를 타고 서울을 가니까 버스에서 머리가 잘 망가져요. 아무래도 자기도 하니까 <laughs> 묶고 가면은 안 예뻐져 있더라고요. 입술에 조금 더 광이 돌았으면 해서 이거 제가 좋아하는 오드타입의 언신 벌룬 틴트 시스루 컬러입니다. 시스루 컬러를 제일 이렇게 topper용으로 많이 씁니다. 이렇게. 아, 예쁘죠? 어우, 와우. 해주고 하이라이터도 안 했잖아요. 하이라이터 해야지 해야지. 오늘은 너무 막 발광하는 거 쓰고 싶지 않아가지고 데이지크의 아이스 라벤더 얘를 쓸게요. 조금 자연스럽게 광이 났으면 해서 얘가 진짜 자연스러운 광이거든요. 오, 근데 예뻐. 보이세요? 너무 예쁘죠 이거. 대신 이거를 잘 긁어서 발색을 해주셔야 발색이 잘 됩니다. 요즘에 아이돌분들이 이쪽에도 하이라이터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해봤어요. <laughs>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했고요. 은은한 여쿨 느낌이 된 것 같네요. 이런 핑크 저는 너무 좋아해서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여러분은 혹시 힌스 새로운 컬렉션 구매하셨다면 어떤 거 구매하셨는지 알려주세요. 궁금합니다. 요즘 또 신상이 마구마구 나오고 있는데 7월 1일이 무슨 다들 약속한 것 마냥 <laughs> 7월 1일에 신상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신 제품이나 또 구매하신 제품 있으시면 저한테도 알려주세요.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